네, 안녕하세요. 어, 십삼 여전도의 이경화 집사입니다. 어, 셀은 삼 셀 리더를 맡고 있습니다. 네, 저는 빌립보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네, 이 말씀을 되게 좋아하는데요. 이 말씀은 제가 철야 예배를 드릴 때 그 노량진 본동에 있을 때 굉장히 강하게 받았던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이 말씀을 받으면서 그때 제가 어떤 염려가 있었냐면, 이제 그때는 청년들이 대부분 다 일찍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는 이제 저하고 바로 위에 있는 선배 한두 명 정도밖에는 없었어요, 청년들이. 그리고 다 제 아래였거든요. 그래서 <laughs> 결혼을 앞두고 이제 하나님이 어떤 배우자를 만나게 하실까, 뭐 이제 이런 염려들이 좀 자꾸 되기 시작했었던 때예요. 그래서 그때 이제 기도를 하면서 어, 하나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했는데 저는 돌아서면 또 이제 그게 걱정거리가 되고, 또 말씀을 암송하면서 기도를 하면 또 하나님이 평강을 주시고, 근데 그때 그 말씀이 너무 은혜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제가 그렇게 기도를 많이 했어요. 하나님, 염려하지 말라고 했는데 전 너무 염려가 돼요. <laughs> 근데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 하나님, 내가 그렇게 할 테니까 하나님께서 저를 도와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기도를 했어요. 그래서 기도할 때마다 그 요절 말씀을 계속 암송을 했거든요. 근데 암송하고 그 암송한 대로 또 기도를 했더니 굉장히 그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더라고요. 굉장히 힘이 됐고, 그리고 나서는 이제 뭐 하여튼 시간이 그렇게 흘러갔고, 나중에 이제 지금, 지금 와서 또 돌아봐도 그 말씀이 그때 받았던 그 말씀이 잊혀지진 않아요. 그래서 어, 제 삶에 있어서 뭐 어떤 어려움이 올 때마다 사실은 그 말씀이 생각이 나고, 지금도 계속 그래서 암송하고 있고 제일 좋아하는 말씀으로 제, 저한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하나님이 어, 저를 아시니까 제 기도 제목대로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사실 김동철 집사가 제 남편이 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거든요. <laughs> 어, 생각도 안 했는데, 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생각을 바꾸시게 하시고 이렇게 만나게 하셨는데, 근데 그 기도대로 하나님께서 평강 가운데 이끌어 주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 그 저희 이제 집 문제 때문에 좀 많이 저희도 뭐 사실 벌어놓은 돈도 없고 <laughs> 그래서 집 문제 때문에 항상 저희도 이제 기도를 많이 하는데, 어, 이번에도 작년에 이제 이사를 오면서 어, 저희가 생각하지 못하게 하나님께서 또 역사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사실 갖고 있는 돈은 없고 또 이사해야 될 곳은 보면 대부분 다 갖고 있는 돈보다 항상 저희가 또 비싼 데가 보이잖아요. <laughs> 근데 하나님께서 채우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저희 힘으로는 아무것도 안 됐는데 그래도 그때 이제 또 제가 이 말씀 붙들면서 기도를 했었거든요. 근데 물론 이제 김 집사도 기도를 같이 하긴 했지만 근데 그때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 생각을 뛰어넘어서 응답해 주시는 것을 보면서 너무 감사했어요. 감사합니다.